아주 사소한 거 가지고 실마리가 돼서 그게 싸움으로 이어지잖아요. 어디다 말도 못해요. 왜 싸우게 됐냐? 그러면 거창한 얘기를 막 대죠. 실제로는 아주 작은 데서 맘 상해서 일어난 일이어도 왜 그러냐? 그러면 이게 진짜 다 얘기를 하면 아주 그 좀팽이가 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되게 큰 얘기를 한다고요. 되도록 부풀려서. 실제로는 되게, 되게 작은 거죠. 그냥 표정 하나가 뭔가 내 마음에 안 들어서 말이 험하게 나가서 싸움이 커질 때도 있고. 지난번에 어디 대구 내려갔더니 어떤 분이 부부싸움 얘기하시네. 먹는 거 가지고 반찬 가지고 얘기하다가 <laughs> 먹는 거, 내가 아껴 먹는건데 이거. 이런 데서 싸움 나죠. 내가 되게 아껴 먹는데 함부로 먹는다, 만약에. 이런 데서도 뭔가 불쾌감이 시작돼서 싸움 나고. 자녀하고도 말 못할, 어른인데 차마 내가 이런 걸로 화내면 안 되는데 하면서 화가 나니까 그게 다른 식으로 표현되는 거죠. 너는 누굴 닮아서 이러니? 하면서 이제 말이 막 나가지만 솔직히는 되게 작은 자신의 그 어떤 마음의 뭔가 불만족이. 그러니까 작은 문제 못 처리하면요, 큰 문제 못 막아요. 그런데 사람들은 되게 큰 거 처리하고 싶어 하는데 되게 작은 거에서는 아주 취약해요. 작은 마음의 번뇌 요거 굴려서 못 씁니다. 제가 아주 비근한 예를 많이 드는 게요. 그거 굴려 쓸 정신력이면요, 큰 것도 맞거든요. 작은 게 모여서 큰 게 돼요. 제가 예전에 봤어요. 엄청 큰 뜻을 품고 막 싸우는데요. 결국 막 시위도 하고 결국 밤에 모였는데 짜장면을 누구 몇 명이 시켜 먹는 바람에 싸움이 났어요. 그러니까 낮에 그렇게 막 대의를 위해 부르짖던 사람들이 끝나고 짜장면 좀 배고픈 사람이 몇 명이 시키는 바람에 사단이 나서 결국 명분은 다른 걸로 싸우는데요. 제가 봤을 땐 짜장면 때문에. <laughs> 누구는 입이고 누구는 뭐냐 이제 이런 마음이 확 올라왔는데 그 상태에서 서로 이제 말이 오고 가다 보니까 격화돼요. 추접스럽죠. 짜장면 때문에 싸웠다고는 아무도 말을 안 해요. 그런데 객관적으로 제가 이제 그 자리에서 보니까 짜장면 좀 시켜주지, 같이 시키지 좀. 그 사소한 그거 부족으로 큰 싸움이 나요. 큰 싸움이 나는데 그 말에는 되게 막 서로 공격하는 명분을 갖추려고 하죠. 근데 애초에 틀어진 거는 그거 아니거든요. 당파 싸움 연구해 보세요. 당파가 틀어진 게 애초에 되게 자기들 감정 싸움이에요. 퇴계율곡의 학문 사상투쟁 같죠? 그거는 그 다음 2차적이에요. 1차적으로 자기들끼리 편한 사람들끼리 모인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 정당도 그러죠. 왠지 마음에 안 드는 애들하고 왠지 마음에 드는 애들하고 이렇게 나한테 유리한 애들, 불리한 애들 따지다가 이미 편이 이루어지거든요. 근데 명분을 만들어내요, 사람들은. 저쪽이랑 우리가 어떻게 다르다는 걸 얘기를 해야 되거든요. 뭐 거창한 명분을 만들어내야 먹히지. 그냥 뭐 이유 없이 왠지 쟤네들은 나는 마음에 안 들었다.
쟤네들이 날 무시했기 때문에 내가 당을 만들었다 이렇게 말을 못 하거든요. 명분을 거창하게 됩니다. 뭐 이렇게 야권 통합을 위해 나왔다든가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자기대로 명분을 대는데 안 믿긴 말이죠. 조선시대 똑같아요. 많은 명분을 만들어내지만 들어가 보면 그냥 친한 사람들끼리 뭉쳐서 패거리 문화가 돼서 우리가 정권 잡으려면 쟤들이 올라가면 안 된다 하는 거기서 시작한 거예요. 절박함에서. 들어가 보면 다 그런 문제라는 거죠. 거기서 육바라밀로 처리했으면 어떻게 됐을까 이런 거죠. 이렇게 따져보면요. 되게 사소한 데서 내가 마음을 하나 탁 돌린 게요. 엄청난 일을 막아내는 걸 수도 있어요. 이게 구르다가 엄청난 카르마로 발전하거든요. 사실 누구 되게 밉지만 애초에 왜 미워하게 됐지 따져보면 정말 별거 아닌 데서 시작했을 수도 있어요. 막 어떤 사람이요. 누구를 막 비판합니다. 저 친구는 인성이 안 돼 있고 뭐가 안 돼 있고 막 왜 그랬어? 근원을 추적해 들어가면 언젠가 한번 인사했는데 안 받았어요. 근데 사실 저쪽은 어떤 사정 때문에 안 받았는지도 모르죠. 못 봤을 수도 있고. 그렇죠? 몰라요. 아무튼 나는 기분 나빴던 거죠. 난 솔직히 인사했는데 쌩 깠다. 그게 이제 그 사람을 나쁘게 보는 시작이 됩니다. 인성이 안 될 것이다. 막 이러면서 이 진실을 모두에게 알리고 싶다. 막 하다가 이제 험담을 하고 다니다 보니까 점점 이쪽도 이제 이쪽대로 반응하면서 멀어져서 나중에는 엄청나게 이제 돌이킬 수 없는 사이가 됐는데 그 시작이요. 사소한 오해에서 시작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. 그때 만약에 육바라밀이 출동해서 뭐 오늘 기분 나빴나 보지 하고 만약에 한번 몰라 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? 이런 거 생각해 보시면요. 그 작은 거 큰 거 없습니다. 육바라밀은 작은 일에도 적용해 보시고 큰 데도 적용해 보시면서 자기 에고를 경영하는 노하우를 자꾸 터득하는 게 중요해요.